안녕하세요, 린쌤입니다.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 유형편 같이 보도록 하죠. 사실 뭐 여기 유형편이 조금 무의미하긴 해요. 왜냐하면 문제 푸는 방식 자체가 기존에 알던 것들로 정리를 하고 나면 다 수업 시간에 나왔던 극한을 유도하는 방식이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미분 문제 그쪽에 가까워요. 오히려 도함수의 활용 파트로 가기 전까지는 수업에 나온 내용을 유도하는 게 거의 전부인 내용이니까 그냥 문제 푸는 거 보면서 참고 정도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간단히 유형별로 그냥 한 문제 정도씩 풀어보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어차피 극한 문제예요. 2의 x분의 1승, 2의 x분의 1승 플러스 2의 b승 플러스 2의 a승, 얘가 c로 가고 있대요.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0보다 큰 쪽에서 오게 되면 x분의 1이라는 애는 x분의 1이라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얘 플러스 무한대로 이렇게 가잖아. 그럼 무한대로 가고 있다 보니까 얘네 둘이 끝없이 커지고 있고 얘네 둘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계수분의 이거의 계수인 그냥 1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c가 되겠네요. 다음 limit x가 이번에 0으로 가는데 마이너스 쪽에서 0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가고 있는 거니까 x분의 1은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렇게 가고 있죠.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건 얘에서 마이너스 무한대 쪽으로 계속 커지게 되면 얘 0에 점점 가까워지니까 없어진단 말이야. 그럼 결국 남는 건 2의 a승분의 2의 b승만 남게 돼요. 근데 아까 c가 1이었기 때문에 얘랑 얘랑 똑같겠죠. 그래서 a랑 b는 같고 c는 1이다. 문제를 보면 구해달라는 건 a-b 플러스 c래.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0 돼서 없어지고 1이 나오겠죠. 뭐 이런 문제. 다음 fx는 로그 3의 x분의 3, gx는 로그 3의 x분의 6 플러스 1이래요. 요거는 <clears throat> 이제 구해달라는 건 limit x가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갈 때 gx분의 fx를 구해달래요. 그러면 얘는 limit x가 0보다 큰 쪽에서 얘는 로그 3에 x분의 6 플러스 1, 얘는 로그 3에 x분의 3. 이렇게 하면 이거 최고차만 그냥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아닙니다. X분의 1을 t로 치환해 보세요. 그럼 x가 0으로 가게 되면 얘는 t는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얘는 로그 3에 3t가 될 거야. 얘는 로그 3에 6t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여기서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로그는 뭐가 달라요? 곱하기가 더하기로 바뀌는 게 다르죠. 1 플러스 로그 t 이렇게 되고 얘는 t로 묶어줬다고 생각을 하면 t에 6 플러스 t분의 1 이렇게 되니까 로그 3의 6 플러스 t분의 1 요거랑 더하기 로그 3의 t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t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0이 돼서 로그 3의 6인데 이거 상수잖아. 이것도 상수잖아. 얘네 둘만 끝없이 커지고 있으니까 얘의 계수분의 얘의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1로 간다. 뭐 별로 어려울 만한 건 없습니다. 자, limit 뭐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a분의 x 1 플러스 a분의 ax 요거의 x분의 1승이 2의 2분의 5승이래. 이럴 때 자연수 a를 구해달래. 그러면 뭐 별거 없어요. a분의 1승 이렇게 각각 해줄 수 있죠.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a분의 x에 자, x분의 뭐가 돼야 돼? 얘의 역수가 있어야 되죠. 앞에 수업 시간에 나왔던 2를 유도하는 거. 얘랑 모양이 딱 반대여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 원래 a가 없었잖아. x분의 1이었으니까. 그러면 a분의 1을 하나 곱해주고 얘는 1 플러스 ax여야 되죠. 그럼 이건 ax분의 1이어야 되잖아. X분의 1이었으니까 a를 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얘가 2가 되고 얘가 2가 되는 거죠. 무리수. 그러면 2의 a분의 1승 곱하기 2의 a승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2의 <clears throat> 얘네 둘이 더한 거 이렇게 했더니 2의 2분의 5가 나왔다는 소리죠. 그럼 a는 뭐가 돼요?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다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1, x 플러스 1 요거의 x승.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도 x-1을 t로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면 x-1도 그냥 무한대로 가니까 t도 무한대로 가겠네요.
자, 그러면 요건 그대로 t니까 t. X는 t 플러스 1이니까 여기다 놓으면 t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t 플러스 1이 될 테고요. 그럼 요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t분의 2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딱 역수가 있으니까 2분의 t가 있어야 되고 2가 있겠네. 그럼 요거에다가 1 플러스 t분의 2를 한 번 더 곱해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요건 플러스 1승, 요걸 끄집어낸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얘 뭐가 돼? 무리수 2가 나오겠죠? 0의 무한승. 그러면 2의 제곱이 될 테고 이거 0으로 가면 1이 되겠죠? 그래서 2의 제곱 나와주면 되죠? 뭐 딱히 다음 문제 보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ln x 플러스 1 마이너스 ln x 마이너스 1. 이걸 계산해 달래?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n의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 요거 전체의 x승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어디서 봤죠? 바로 위에 있네. 요거랑 똑같은 거네. 뭐 별로 신경 쓸 필요도 없겠네요. 그러면 요게 뭐가 돼? 2제곱이 나올 테니까 이건 ln 2제곱이 되어서 2가 나오겠죠. 그냥 유형별로 있는 마지막 문제나 마지막 문제 바로 앞에 있는 것 중에 그림이 없고 옮겨쓰기 좀 편한 문제들 위주로 풀고 있는 거니까 이런 일도 벌어집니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로그 5에 1-x, 로그 7에 1 플러스 3x. 자, x분의 1, x분의 1 해줄게요. 그러면 이건 limit x가 0으로 갈 때 로그 5에 1-x에 요게 역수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원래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여기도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남아 있겠네요. 그리고 로그 7에도 1 플러스 3x니까 3x분의 1이 될 거면 여기 3이 이렇게 남아 있어야겠어. 그럼 얘도 2가 되고 얘도 무리수 2가 될 테니까 이거는 아, limit 이제 빼야지. 2로 보낸 거니까. 그럼 로그 5에 2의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된 거고, 요거는 로그 7에 2의 3승 이렇게 된 거네요. 그러면 얘는 역수 역수 해줘 볼까요? 요건 ln 7분의 3이 될 테고 요건 ln 5분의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ln 7분의 3 ln 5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밑변환 공식 한 번 더 써줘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보기 편하게 그냥 사실 이렇게 써도 답이어야 하는데 로그 7에 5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조금 더 보기에 좋겠죠. 자, 다음 어디 좀 풀이 과정이 짧을 만한 문제가 있나? 일단 해보죠. Ln 1 플러스 3분의 1x fx에 6분의 1 2의 2x 마이너스 1 요게 있대요. X분의 fx의 극한값, x분의 f6x의 극한값을 구해달래. 자, 그러면 6x를 다 넣어보죠. 그럼 ln 1 플러스 2x 요게 될 테고 f6x 6분의 1에 2의 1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걸 전부 다 x로 나눠보죠. X, x, x. 자, 그러면 양쪽을 전부 다 limit를 해줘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ln 1 플러스 2x, 2x분의 1하고 2 이렇게 된 거죠. 얘는 여기에 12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12x에 2에 12x 마이너스 1, 6분의가 있으니까 12가 되려면 2가 더 곱해줘야겠네요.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거 극한 요거랑 요거랑 똑같으면 x분의 2의 x 마이너스 1은 1로 갔었죠? 요거 2고 요거 극한 보내주면 요게 2니까 2의 제곱이니까 ln 하면 2로 가네. 그럼 양쪽이 다 2로 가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6x 얘는 똑같이 2로 가겠죠? 나보다 작은 것도 2로 가고 큰 것도 2로 가면 가운데 있는 것도 2로 간다. 샌드위치죠.
자, 다음. 글씨가 좀 작아서 보기가 불편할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요번에는 그냥 이런 문제들이 있다 정도만 보여주는 정도로 넘어가는 파트라 가지고 보면 다 수업 시간에 나온 거 유도해서 만드는 과정인 것 뿐이니까 그냥 보고 듣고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5의 x승 마이너스 1, a의 2x승, 2의 ax 마이너스 3. 요게 11에 자, 위에를 인수분해주면 1, 3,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ax제곱 마이너스 1, ax제곱 플러스 3, 요거에 5의 x제곱 마이너스 1, 요거의 limit x가 0으로 갈 때야. 위아래를 다 x로 나눠줘 보죠. 그러면 요거는 x분의 5의 x제곱 마이너스 1, 요건 x분의 ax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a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limit x를 0으로 보내면 이거 어디로 가요? Ln a로 가죠. 이거 어디로 가요? ln 5로 가죠. 이거 어디로 가요? A의 0승 1이니까 1 더하기 3에서 4로 가죠. 얘가 12래요. 그럼 요게 3이란 소리네. 그럼 로그 5의 a가 3이 된다는 소리니까 a는 5의 3승이겠네요. 그래서 125 이렇게 답을 내주면 되겠다. 뭐 딱히 어려울 만한 부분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요거는 요 밑에서 안 끝날 것 같으니까 여기다 할게요 그냥. 자, limit x가 2분의 1로 ln 2x ax 플러스 b 얘가 3이래. 그러면 여기서 뭘 구해달래? A-b를 구해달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단 2분의 1 넣어보면 ln 1은 모든 로그의 1은 0이니까 0분의 2분의 1 쓸 때 넣었을 때 0 나야 되니까 2분의 1 a 플러스 b가 일단 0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럼 b는 마이너스 2분의 1 a. 자, 난 2분의 1로 가는 게 0 마음에 안 들어. 0 마음에 안 드니까 x 마이너스 2분의 1을 t로 바꿔줄게. 그럼 x가 2분의 1로 가면 t는 0에 가까이 가겠죠? 그럼 limit t가 0으로 갈 때로 바꿔줘 봅시다. <coughs> 그럼 ln 2에 x는 t 플러스 2분의 1이 되죠.
A의 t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b인데, 그러니까 플러스 b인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a로 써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요거는 ln 1 플러스 2t 이렇게 될 테고요. 얘는 at 2분의 1t니까 이거 이거 없어지고 나면 at가 되겠네요. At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t분의 1 곱해주고 여기다도 t분의 1을 곱해줍시다. 그러면 이거 이거 없어져서 위에는 a가 될 테고 밑에는 ln 1 플러스 2t에 t분의 2, 2t분의 1승하고 곱하기 2 하면 되죠. 요게 뭘로 가? 자연 무리수 2로 가니까 2 제곱하면 2분의 a가 되겠네요. 요게 뭐래? 3이래요. 그럼 a는 뭐야? 6이고 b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b 구해달라 그러면 6 플러스 3에서 9 나와주면 되겠다. <clears throat> 뭐 딱히 어렵지 않죠? 계속 문제가 이런 식이에요. 무리수 2를 만들어주는 거 유도하고, 아니면 x분의 2x-1 아니면 x분의 2ax-1, 그죠? 그래서 극한 관련된 문제들은 거의 다 요거에서 게임이 끝난다고 생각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별 어려움 없이 풀리는 문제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조금 정리만 제대로 할 수 있고 앞에서 배운 극한의 내용을 충분히 기억하고 있다면요. 자, fx가 x제곱분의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a, 이게 x는 0이 아닐 때고요. b래요. X가 0일 때는 b래요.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그럼 0에서 연속인 거 보여달라는 건 결국 뭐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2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a가 b가 된다는 걸 보여주면 되겠네요. 뭐 0 넣으면 0이잖아. 그럼 얘도 0이 나와야 어떤 값을 수렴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0 넣어보면 1, 1이니까 2 마이너스 a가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a가 2라는 게 그냥 바로 나와요. 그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2. 위아래다가 2의 x승을 곱해볼게요. 곱해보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아이고 제곱이 없어졌네. 2의 x승 x제곱에 요건 2의 2x승 마이너스 2 2의 x승 플러스 1 이렇게 되면 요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2의 x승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네. 그럼 얘랑 얘랑 제곱 제곱을 묶어줘 보면 x분의 2의 x승 마이너스 1의 전체의 제곱에 2의 x승분의 1 limit x가 0으로 갈 때만 해주면 되겠다. 얘 뭘로 가? 1이죠. 1을 제곱해도 1이고 0승하면 1이죠. 1분의 1이니까 1 곱하기 1 해서 1이 되겠네요. 그럼 b가 뭐가 된 거야? B가 1이 된 거죠. 뭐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a제곱, 2제곱, 1제곱 더해서 5 나오면 답이 되겠죠. 공간이 애매하니까 다음 장으로 넘깁시다. <clears throat> 자, fx가 2의 x 플러스 1제곱이래. 이제 뭐 본격적으로 미분 파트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이것까지 굳이 해줄 필요 없겠죠? 이거 그냥 2f prime 1이죠. 혹시 모르니까 간단히 다시 한번 상기시킬 겸 해줄까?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플러스 f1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걸 두 개로 나누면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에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1 요거에 h 이렇게 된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1로 가져와서 얘가 f'1, 얘가 f'1 해서 두 배가 된다, 이런 게 있었죠. <clears throat> 혹시 몰라서 그냥 얘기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fx 2 곱하기 2의 x승인 셈이니까 요거 미분하게 되면 f'x는 2 곱하기 2의 x ln2라는 거를 수업 시간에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 뭐 넣어달래? 두 배 하고 1 넣어달래. 1부터 넣자. 2, 2, ln2. 그럼 4ln2네.
두 배 해달래. 2f'1 답 구해달래. 8ln 2네. 끝이죠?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자, fx가 이번엔 로그 3-lnx, gx가 지수도 같이 나오네. 3. 자, 구해달라는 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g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g1. 자, 요거는 fx, gx 곱해진 거 한 거니까 얘는 f'1 g1 더하기 f1 g'1 이게 되겠죠? 자, 그럼 f1부터 해볼까요? f1 하면 ln1은 0이니까 3이야. g1 하면 1 넣으면 2의 마이너스 제곱, 2제곱분의 1 이렇게 쓸까? 어찌됐든. 자, fx 미분해 볼게요. f'x는 3 미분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되니까 f'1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G'x는 2x 마이너스 3승 그대로네요. 그럼 g'1도 2제곱분의 1 그대로겠네요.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래. 그럼 얘랑 얘랑 곱해보면 마이너스 2제곱분의 1, 얘랑 얘랑 곱하면 2제곱분의 3, 그래서 2제곱분의 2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fx equal 이번에는 lnx 더하기 ax의 제곱, 요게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래. 그리고 b의 2의 x-1승, x가 1보다 작을 때래. 자, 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뭔 소리야? 1 넣었을 때 둘의 미분계수 같고 연속이고 함수값 같고 이러면 되죠? 그럼 1, 1 넣어보면 1 넣으면 0이니까 a, 1 넣으면 2의 0승 1이니까 b, 얘네 둘이 같고 미분한 거 x분의 1 더하기 2ax, 얘는 b 2의 x-1 그대로네. 여기다 1, 1 넣어보면 1 더하기 2a, 요게 b래요. A랑 B랑 똑같다며. 그럼 이거 A로 바꿔도 되겠네. A는 마이너스 1, 그럼 B도 마이너스 1이겠네. 이거 가지고 문제 풀면 되겠죠?
자, 대부분 문제들이 앞에서 배웠던 거 미분 가능하다라는 건 함수값이 같고 미분 계수가 같다라는 걸로 푼다든지, 요거 미분의 어떻게 보면 정의죠. 정의를 이용해서 곱의 미분법 해가지고 그냥 얘 미분해서 넣는 거. 오히려 앞에 있는 극한 문제들이 더 까다롭지 미분 문제들은 앞에서 배운 것만 제대로 기억하고 미분법 공식들 앞에서 수업 시간에 유도해줬던 것들 기억만 하고 있어도 매우 쉽게 풀어낼 수 있는 것들. 그래서 많이 풀어봐서 미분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확실히 익숙해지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십시오. 자, 뭐 별로 어려운 파트 아니니까요. 뒤에서 쓸 것들을 위해서 연습하는 파트이니까 기초를 다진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시길 바라며 이만 안녕.